한국에서 봄나들이 가기 좋은 곳 5곳 추천해줄게요. 1. 여의도 윤중로 벚꽃길 서울. 서울에서 벚꽃 하면 빠질 수 없는 곳. 한강공원 옆에 쭉 이어진 벚꽃길이 정말 예뻐요. 매년 영등포 여의도 봄꽃 축제도 열려서 구경할 것도 많고 야경도 멋져서 밤에 가도 좋아요. 2. 경주 보문호 and 동궁과 월지 경상북도 경주. 경주는 워낙 유명한 여행지인데 봄엔 벚꽃 덕분에 더 예뻐요. 보문호수 주변 벚꽃길을 걸어도 좋고 동궁과 월지에서 야경을 보면 분위기가 끝내줘요. 불국사, 첨성대랑 같이 돌면 하루 코스로 딱이에요. 3. 진해 경화역 and 여좌천 경상남도 창원. 진해 벚꽃은 전국적으로 유명하죠? 진해 군항제가 열릴 때 가면 온 거리가 벚꽃으로 가득해서 진짜 장관이에요. 경화역에 가면 기차길 따라 벚꽃 터널이 쫙 펼쳐져 있어서 사진 찍기 최고. 여좌천도 로맨틱해서 연인들이 많이 가요. 4. 제주도 녹산로 유채꽃길 제주도 서귀포. 벚꽃도 좋지만 노란 유채꽃밭이 펼쳐진 제주도는 봄에 꼭 가봐야 해요. 녹산로 유채꽃길을 드라이브하면 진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워요. 성산 일출봉이나 섭지코지랑 같이 가면 여행 코스 완성. 5. 남이섬 강원도 춘천. 벚꽃, 개나리, 초록숲까지 다 있는 곳. 남이섬은 사계절 내내 예쁘지만 봄에는 색감이 너무 예뻐서 걷기만 해도 힐링돼요. 자전거 타거나 나룻배 타는 것도 추천. 친구, 가족, 연인 누구랑 가도 만족할 만한 곳이에요.